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유현준 건축가의 공간의 미래, 전염병이 바꾼 사회와 건축입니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공간 있잖아요. 뭐 집, 학교, 회사 이런 곳들이요.
네네.
이게 단순히 그냥 배경이 아니라 어, 우리의 관계나 권력 구조, 심지어 생각하는 방식까지 영향을 준다는 건데요.
그렇죠.
특히 팬데믹 이후에 이 공간의 힘이 어떻게 좀 달라지고 있는지 그걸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이거 흥미로운 통찰이 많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자료는 공간이 그 물리적인 차원을 넘어서요. 사회적 또 심리적 차원에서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팬데믹은 이런 공간의 영향력을 정말 극명하게 드러낸 계기가 됐죠.
맞아요. 먼저 그 공간이 어떻게 권력을 만드는지 이 부분이 참 재밌었는데 예를 들면 교실. 왜 교실에 가면 선생님이 좀 권위를 갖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책에서는 그 이유가 모든 학생 시선이 딱 한 곳, 그러니까 칠판이랑 선생님한테 향하도록 공간이 설계됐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평지에 높이 솟은 신전, 그 메소포타미아 지구라트 신전 얘기도 나오는데 이것도 비슷해요. 꼭대기에선 소수의 제사장은 아래 많은 사람을 내려다보고 사람들은 그를 우러러 보잖아요.
아, 네네.
이 높이 차이가 만드는 시선의 집중, 이게 바로 권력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뭐 현대 아이돌하고 관객 관계도 좀 비슷한 원리고요.
아, 단순히 높은 곳에 있는 걸 넘어서 그 시선을 어떻게 모으고 통제하느냐, 이게 핵심이군요. 그럼 교회 건축도 그 긴 장의자 있잖아요.
네네.
거기 앉으면 가운데 앉은 사람은 예배 끝날 때까지 나가기가 좀 어렵고 자연스럽게 설교에 집중하게 되면서 설교자한테 힘이 실린다, 이런 분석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그렇죠. 공간 설계 자체가 행동을 제약하고 그게 또 권력 강화로 이어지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문에 우리가 물리적으로 모이기가 힘들어졌잖아요. 온라인 수업, 재택근무, 온라인 예배 같은 게 막 확산됐고요.
네, 그랬죠.
이게 기존의 어떤 공간 기반 권력 구조에 균열을 가져왔다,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음, 중요한 지점인데요. 팬데믹이 뭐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기보다는 사실 지난 수십 년간 쭉 진행되어 온 변화들이 있거든요. 비대면화나 디지털화 같은 거요.
아, 기존에 있던 흐름이군요.
네, 이걸 팬데믹이 확 가속시킨 거죠. 앨빈 토플러가 천구백팔십 년에 예측했던 전자오두막, 그러니까 재택근무요. 그때는 사실 실현이 잘 안 됐잖아요.
네, 왜 그랬을까요?
책에서는 그 이유를 인간의 권력욕, 그러니까 상사의 감시 욕구 때문이라고 봐요. 근데 팬데믹은 생존 본능을 자극했고 어, 이 생존 욕구가 권력 욕구를 누르면서 재택근무를 현실로 만들었다는 분석이죠.
하긴 온라인 소통이 편리하긴 한데 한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다 느껴봤겠지만 마스크를 쓰거나 아니면 화질 낮은 화상회의로는 그 미세한 표정을 읽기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게 참 힘들죠.
그래서 깊은 관계 형성이 좀 방해되고 피로감만 커진다. 이 지적에 정말 공감이 가더라고요. 상대방 상태를 잘 모르니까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정보 전달은 어떻게든 되는데 관계 맺기에 중요한 그런 비언어적인 소통이 어려운 거죠. 반면에 오프라인 공간의 가치는 단순히 정보를 얻거나 물건을 사는 걸 넘어선다는 거예요.
아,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을 그냥 구경하는 거요. 아니면 같은 공간에 있음으로 해서 느끼는 어떤 유대감 같은 거. 이런 경험은 온라인이 대체하기 어렵죠.
네.
요즘 젊은 친구들이 효율성 높은 판교 테크노밸리보다 뭐랄까 성수동 골목길 같은 데를 더 선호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 예측 불가능한 만남이나 좀 다양한 공간 경험을 원하는 거죠.
아, 그래서 팬데믹 때 해외여행 같은 어떤 공간 소비가 막히니까 명품 같은 물건 소비가 확 늘어난 현상도 아, 이게 설명이 되네요. 공간 경험에 대한 욕구를 다른 방식으로 풀려고 했다, 이런 분석이군요.
정확합니다. 네. 공간을 소비하지 못하니까 그 욕구가 물건 소비로 옮겨간 거죠. 이게 역설적으로 인간에게 물리적인 공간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공간은 절대 중립적이지 않다. 그리고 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사람은 여전히 이 물리적인 공간에서의 경험, 또 상호작용을 갈망한다. 이걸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네.
그렇다면 팬데믹 이후에 우리는 이 공간을 어떻게 다시 구성해야 할까요?
이 자료는 바로 그 지점에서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자가 아니라 그럼 앞으로 우리가 만들 공간은 어떤 가치를 담아야 하는가 하는 거죠.
네.
뭐 효율성이나 통제 중심이 아니라 좀 더 인간적인 연결, 창의성, 다양성 이런 걸 북돋는 그런 공간 설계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음, 인간적인 연결, 창의성, 다양성.
네. 뭐 예측 불가능한 즐거운 만남이 좀 일어나고 서로 다른 배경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께서 주변의 공간을 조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만들어갈 미래의 공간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한 번쯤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변화나 아이디어가 그 답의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